성도님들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사 왕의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마지막 그 말년의 신앙의 모습을 살펴보았는데, 그 아사 왕의 마지막의 모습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또 선지자를 옥에 가두고 자신에게 어려운 시련, 발의 병이 들었지만 하나님을 찾고 구하지 않았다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아사 왕의 범죄함 때문에 유다가 아람이라는 나라가 유다 손에서 벗어났고 그 나라의 전쟁이 이제 일어날 것을 선지자가 예고하고, 그리고 아사 왕 자신에게도 병이 드는 이런 악재들이 그 나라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그 아들 여호사밧의 때에 이제 실제로 유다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여호사밧 시대의 길르앗 라못 전쟁, 그리고 모압 암몬 세일 이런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유다를 쳐들어와서 그들과 함께 전쟁하는 이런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아사가 통치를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그 아들의 시대에 그 나라에 이런 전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아사 왕이 뿌린 씨가 그 자녀 세대에, 그 다음 세대에 이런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부모님이 뿌린 그런 신앙의 열매들, 또 수고와 흘린 그런 땀방울의 열매들을 우리가 우리 시대에 먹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상황 가운데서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는데, 그런데 여호사밧은 그 유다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상을 회파시키고 또 하나님의 신앙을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바르게 섰을 때 전쟁에 승리하고 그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졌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어떻게 행했길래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그, 그와 그의 나라에 베풀어 주셨는가, 우리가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여호사밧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선한 일을 행했고 선한 것을 그 선조 다윗 왕과 자기 아버지에게서도 선한 것을 본받는, 그래서 본받아 지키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삼십오 세의 왕이 되어서 이십오 년 정도를 그 유다를 다스렸던 그런 왕이었는데, 그가 다스리는 동안에 왕위에 올라서 바로 한 일이 무엇이냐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의 군대를 두고 아사 왕이 빼앗았던, 차지했던 그런 성읍들에게도 군대를 두고 나라를 잘 방비하고, 그동안 바알을 섬기고 또 이방 나라를 의지했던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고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쳐서 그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도록 그렇게 했던 왕이 여호사밧이었습니다. 삼 절 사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그래서 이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신 이유가 잘 나와 있는데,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고, 그리고 그 아버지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의지했던 그 아버지의 처음 그 모습을 본받아서 그대로 행하고 계명을 지켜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이스라엘 땅은 그때만 해도 우상숭배가 계속해서 횡행했죠. 그 이스라엘의 행위를, 우상숭배 행위를 본받 따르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도우셨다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악한 것들을 본받지 않고 그와 다윗과 자기 아버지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한 것을 본받고 선한 행위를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속성은 어떤 선한 것보다, 좋은 것보다 나쁜 것을 빨리 배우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나쁜 것이 더 깊이 각인이 되고 나쁜 것은 쉽게 따라하죠. 우리 아이들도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나쁜 것은 금방 배워서 이렇게 집에 들어오죠. 어, 가정에서 우리 부모님 우리가 다들 겪어보셨고 그런 주위의 사람들 다 보셨지만 그 안 좋은 모습들을 어떻게 합니까? 자녀들이 살아가면서 나는 저 모습은 안 닮아야지, 나는 저렇게 안 살아야지. 그런데 꼭 보고 느낀 대로 그렇게 닮아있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그 나라의 왕이 되어서 어떻습니까? 좋은 것을 본받고 선한 것을 본받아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다 나라를 이렇게 잘 다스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존귀하게 하시고 부귀를 넘치게 허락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나쁜 것, 악한 것을 본받는 성도가 아니라 선한 것, 좋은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본받고 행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있어요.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두 개로 이스라엘이 나누어져서 지금 이제 여러 왕 시대를 한 삼, 사 대 정도 오고 있는데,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여로보암이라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여로보암 왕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지고 나서 행했던 악한 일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무엇이냐면 금송아지를 만들어 두고 베델에 그것을 하나님이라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어, 이스라엘에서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레위 족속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레위 족속이 아닌 일반 백성들로 제사장을 삼아서 백성을 가르치고 제사를 드리도록 그렇게 만들고, 절기도 정확하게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날에 이스라엘은 절기를 지켜야 되는데 이스라엘, 북이스라엘로 옮기고 나서는 절기도 살짝 한 달씩 미뤄서 바꾸고 그렇게 절기를 지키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기둥을 완전히 옮겨버린 왕이 여로보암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여로보암 왕 다음에 이스라엘의 왕이 된 그 왕들에게 붙여진 아주 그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 왕들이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런 말이 이스라엘 왕들에게서는 계속 꼬리표처럼 달라붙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처음 아, 가장 앞에 간 사람이 어떤 길로 걸어가느냐가 그만큼 중요하더라는 겁니다. 리더들이 가장 앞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행하느냐가 그만큼 중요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그들에게 모델이 되는 사람이 있었어요. 왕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사밧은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행하고 그의 아버지가 보여준 선한 본을 본받고 그의 나라를 다스리고 자신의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가 본받을 사람이 참 많죠. 좋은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좋은 본을 따르고 악한 본이 아니라, 나쁜 본이 아니라 좋은 본을 본받고 따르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선한 것에는 지혜로워야 돼요. 선한 것에는 지혜롭고 악한 것에는 미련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죄는 모르는 것이 제일 좋은 거예요. 선한 것은 우리가 빨리 배우고 본을 받고 악한 것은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성경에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또 믿음의 사람들, 우리 앞서 있는 그 믿음의 신앙의 좋은 선배들, 이런 사람들의 신앙의 좋은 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죠. 선한 것을 본받아서 우리도 그들의 결말을 보고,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의 결말을 보고 우리도 믿음의 삶, 순종의 삶, 축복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사밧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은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구하고 그의 계명을 지켜 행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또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유다의 모든 거울 성읍과 거울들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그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 좀 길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시작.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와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아멘. 예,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 이 우리가 기록을 보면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죠. 그것을 배우고 가르치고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을 여호사밧 왕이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분명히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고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이 나라를 지켜 세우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여호사밧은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모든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지켜 행하도록 말씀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도록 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아, 요즘에 우리가 공원이나 산책길이나 둘레길 이런 데 가보면 운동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날씨도 좀 선선해지고 해서 더 많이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어, 자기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매일 운동하고 얼마나 열심인지 모릅니다. 맨발 걷기 뭐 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라면 어, 최선을 다하죠. 또 식단 관리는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몸에 좋은 음식을 막 찾아 먹죠. 그리고 몸에 좋다면 한국 사람들은 뭐든지 먹어버려요. 뭐도 뭐도 먹어버린대요. 몸에 좋다면. 그리고 조금만 좋다고 소문나면 예, 그 막 동날 정도로 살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건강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먹는 것에 있어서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정말 박사, 다 박사예요. 모르는 게 없어요. 그리고 진심이죠. 건강에, 자기의 건강에 있어서는.
이것뿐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유익하다, 조금 도움이 된다, 필요한 것이다 하면 모든 일 제쳐놓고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건강을 주고 평안을 주고 인생의 형통을 주고 나라의 부강함을 주고 모든 것이 복되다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 힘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를 결정하는 거죠. 우리가 믿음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이 나라의 부강이고 평안이고 축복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도 지켜 행하고 백성들도 지켜 행하도록 가르치고 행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어머니 생신 때 사람들을 초청하고 초청해서 생, 축하 파티를 여는데 불란서의 한 기자가 어머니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아들을 훌륭하게 키웠습니까? 하니까 어머니가 딱 두 마디 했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리고 반드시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만 어려서부터 가르쳤대요. 옛날 우리 부모님들 뭐 대단한 지식이 있어서 신앙을 가르쳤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런데 정말 지금 생각해 보면 그 부모님께 배웠던 것이 최고의 교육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지켜 순종하는 것, 그리고 교회 떠나지 말아라. 이런 말씀, 그것을 그 아들도 평생 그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안고 그렇게 신앙생활했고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씨엔엔 조사에 의하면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분쟁 지역으로 우리 한반도가 뽑혔대요. 한국하고 북한이 가장 위험한 지역이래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삽니까? 세계인의 눈으로 볼 때는 우리가 가장 위험한 지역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평안하고 축복 가운데 삽니까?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라의 평안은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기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온 세상 모든 지역이 분쟁 지역입니다. 전부 다 풍전등화의 위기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고 그에게 기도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와 함께 하시고 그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여호사밧은 전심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전심으로라는 말은 우리말로 하면 한자를 풀어보면 전, 모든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이런 뜻이 되지만 히브리어로는 자긍심을 가졌다. 그리고 주의 길에 헌신했다. 용감했다. 열정적이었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마음 구절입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었다는 것은 우리말 그대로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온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전 모든 마음으로 주님, 주님의 길을 걸어가고 주의 뜻을 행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전심으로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전심이 아니면 신앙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전심으로 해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세 가지인데, 첫째는 이방 나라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아사왕이 잠깐 아람이라는 나라를 의지했을 때 잠깐의 위기는 모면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의지해도 잠깐의 위기는 모면합니다. 사람 의지해도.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게 전심입니다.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전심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외부의 다른 나라나 외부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의 나라를 견고하게 훈련시켰습니다. 세워갔습니다. 성읍들을 견고하게 하고 거기에 군대를 두고 훈련시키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나라를 견고하게 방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다라는 나라를 이제 살펴보는데 이스라엘 전체도 강원도 정도 크기밖에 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이스라엘 전체도 우리나라보다 더 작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유다 한 지파는 뭐 반을 차지한다 해도 그렇게 크지 않죠. 작, 작죠. 그런데 그 주변의 나라들은 얼마나 대단합니까? 애굽, 요르단, 사우디아라비아, 레바논, 시리아, 터키, 이라크, 이란 이런 나라들은 정말 굵직굵직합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세계를 지배하던 그런 나라들, 큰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나라들 틈에 유다라는 이 작은 한 나라는 그들이 그냥 밀어버려도 지중해로 빠질 정도로 그렇게 약한 곳이 유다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님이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들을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전심으로 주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교사 한 사람이 어린이들 교사한 사람이 자기에게 맡겨준 그 생명을 전심으로 섬긴다 생각해 보세요. 전심으로 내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어린아이 한 명이 커서 모세가 되고 다윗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이 나라를 살려버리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건 결코 작은 일이 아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직분에 따라 은사, 은사에 따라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작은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나의 자리를 잘 지켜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아, 산당은 부정적인 요소로 또 많이 사용했죠. 우상을 다 제거했지만 산당은 남겨두었더라. 여전히 산당, 산당에서 모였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구약의 성경에 보면 열왕기에 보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산당은 주로 부정적인 요소가 많았고 이방인을 섬기고 또 신앙과 불신앙이 뭐 우상숭배가 합해지는 이런 곳으로 많이 사용되었죠. 그런데 여호사밧은 그 산당을 산당까지 없앴다는 겁니다. 나중에 요시야가 종교개혁할 때 산당이 완전히 이제 사라지고 성전의 제사만 남게 되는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당은 어떤 곳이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유다 백성들에게는 신앙생활을 좀 더 쉽게 하는 곳이 산당이었어요. 신앙생활을 좀 더 쉽게 하는 것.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은 저 성전, 성전이 있는 곳까지, 뭐 베델이나 또 예루살렘이 성전이 있을 때 예루살렘까지 가기가 먼 사람들은 산당에 가서 그냥 쉽게 제사를 드릴 수 있었어요. 또 산당에서 드리는 제사는 율법 뭐 정해진 대로 제사법 그대로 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 산당이었어요. 그리고 언제든지 쉬운 방법으로 자기가 원하는 때에 마음대로 나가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곳이 산당이었어요. 그러니까 불편하지 않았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또 이방의 어떤 기복적인 우상 숭배까지 더해져서 매우 기복적인 곳이 산당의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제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비슷하지만 이 산당의 신앙은 매우 변질된 그런 잘못된 신앙이 산당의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좀 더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죠. 개인주의가 팽배해져서 누구의 간섭을 받거나 딱 짜여진 것들을 어, 이런 불편한 것들을 좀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 나름대로 자기 편한 대로 자기가 원한 대로 신앙생활을 어, 하려고 하는데 이것이 참 위험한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걸으려면, 여호와의 길을 걸으려면, 전심으로 신앙생활 하려면 나만의 산당을 제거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좀 더 편하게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주님을 믿는 이 나만의 산당을 우리는 제거해야 됩니다. 뭔가 타협, 타협하는 신앙은 없습니까? 뭔가 이 시대에 좀 편하게 내가 신앙생활하는 그런 신앙은 없습니까? 내가 배운 대로 신앙생활하는, 하지 못하는 그런 타협이 없습니까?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산당의 신앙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산당을 제거해버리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고 전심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을 섬기면 전심이 될 수가 없죠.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섬길 때 그 방향이 바른 것입니다. 그 섬김이 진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의 삶에도 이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자, 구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아멘. 여호사밧은 우상을 제거하는 일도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 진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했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한다 하지만 결국은 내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하지 않으면 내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대로, 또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직분대로 신앙생활을 신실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어, 신앙생활도 주님의 사역을 섬기는 것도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바르게 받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고 또 말씀대로 그렇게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많은 말씀의 사역자들을 세워서 그들을 유다 땅 여러 고을들에 두루 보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들이 신앙생활 할 것을 그렇게 가르친 것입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엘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많은 사람들을 보내서 유다 모든 성읍들에 두루 다니면서 말씀을 가르치게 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사역자들을 많이 세워서 백성을 가르치게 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교회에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성숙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한 성숙은 우리가 어떤 자리에 앉거나 무슨 직분이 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자가 되어야 이게 진정한 성숙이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어린아이를 맡겨둘 수는 없겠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가르치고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성도가 될 때 주님의 교회가 더 아름답게 강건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생명의 양식입니다. 말씀은 축복입니다. 말씀은 은혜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우리 성도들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교회 가운데, 가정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우리가 처한 환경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사느냐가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내일을 좌우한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환경이 어려, 어려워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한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넘쳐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무엇이 조금만 잘못되면 조상 탓하고 나라 탓하고 다른 사람들 탓해요. 전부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내가 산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걸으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축복을 부어주신 거예요. 오늘 그 말씀 아닙니까? 이 십칠 장 말씀을 우리가 십 절 이하까지도 쭉 읽어보시면 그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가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고 오 절에 보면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고 무리가 그에게 예물을 드리고 존귀를 더해 주셔서 부귀와 영광이 여호사밧이 더, 더해졌다는 것입니다. 또 십 절에 보면 사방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셔서 유다를 건드리지 못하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니까 블레셋이 조공을 바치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유다의 예물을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나라가 점점 강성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의지하지 않고 세상 의지해 보세요. 가정도 나라도 점점 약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 의지하면 점점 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적당히 예수 믿으면 적당한 은혜를 받아요.
적당히도 은혜를 못 받아요. 그런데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을 믿고 따르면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가정에, 교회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심으로 주님을 믿고 따르고 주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